안녕하세요. 아, 헤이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름이 되면 더 인기가 있는 어, 깔끔한 포마드 스타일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직모 머리를 좀 이렇게 깔끔하게 그냥 말리기만 해도 되는 포마드 스타일로 아이롱 펌을 하시려고 방문 주신 고객님이세요. 우선은 제가 사전 커트를 먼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펌이 끝난 다음에 다시 이제 튀어나온 부분이나 어, 좀 무거운 부분은 애프터 컷으로 연결해 드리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면서 어, 마무리에 간단하게 어, 왁스 손질만으로도 스타일이 잡히는 모습을 음, 짧게나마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컷만 하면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붕붕 뜨고 뻗는 머리이기 때문에 이런 머리를 사실 혼자서 이렇게 드라이 손질해서 뭐 왁스나 스프레이 해서 이렇게 스타일링 한다면 그거 아주 고수죠. 고수가 아니면 조금 어려운 모질이기 때문에 요럴 땐 진짜 말리기만 해도 되는 아이롱 펌으로 포마드 펌을 하시면 정말 편하고 좋답니다. 어, 일반 펌과는 아무래도 이제 손질 면에서 편리함이 정말 탁월한데요. 어, 원하는 디자인 그대로 그냥 정말 말리기만 해도 되기 때문에 어, 어떤 음, 펌보다도 남자 직모 머리에는 어, 아이롱 펌만한 게 없다고 생각이 돼요. 예, 포마드 머리는 좀 그 앞머리의 길이감이 제가 볼 때는 좀 중요하거든요. 앞머리가 너무 짧으면 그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힘있게 앞머리가 탁 치고 올라가는 그 멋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고객님은 지금 이제 앞머리 길이가 그렇게 기신 편은 아니라서 제가 지금 앞머리 길이에 맞춰서 전체적으로 길이감을 좀 설정을 해서 어, 커트를 하고 있습니다. 아, 마이크 배터리가 나간지도 모르고 지금 계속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나머지 뒷부분은 어, <laughs> 녹음이 안 돼서 지금 다시 또 시작하고 있는데요. 아, 일단 그 앞머리 지금 길이 얘기를 조금 했는데요. 앞머리 길이는 딱 뭐 몇 센치여야 된다 하는 뭐 그런 건 없지만 그래도 짧은 포마드 스타일에서도 앞머리 길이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는 좀 돼줘야지 좀 예쁘거든요. 근데 물론 포마드 스타일을 좀 이렇게 타이트한 스타일의 그런 뭐런 바버샵 느낌으로 할 거냐, 아니면은 뭐 부드러운 가르마 스타일 같은 긴 포마드를 할 거냐에 따라서 앞머리 길이 설정이 좀 달라질 수가 있고요. 또 모발이 좀 힘있고 굵냐 아니면 좀 힘이 없고 얇은 모발이냐에 따라서도 어, 앞머리 길이를 설정하는데 조금 네, 어, 길이감이 좀 달라질 수 있어요. 모발이 좀 힘이 있고 뭐 이렇게 쭉 뻗는 스타일이면 뭐 조금 더 긴 포마드 스타일을 해서 이렇게 앞머리 볼륨감을 쫙 살려도 잘 살아나겠지만, 얇은 모발이라면 너무 길면 또 볼륨 살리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조금 짧은 스타일로 하면 더 손질이 편해지겠죠? 아, 중간에 제가 이제 아이롱펌 하는 영상은 제가 다른 손님하고 좀 겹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아, 못 찍었는데요. 뭐 제가 아이롱펌을 하는 영상보다는 아, 그 우리 구독자님들은 마무리해서 말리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정말 이렇게 말리기만 해도 어, 스타일이 완성되네, 뭐 이런 모습을 좀 보고 싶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아, 말려서 마무리하는 영상만 조금 더 찍어 봤는데요. 이렇게 샴푸해서 그냥 그 형태대로만 말려서 어, 마무리 때 가벼운 부드러운 왁스로 어, 살짝 마무리 해주시면 손질이 끝나기 때문에 어, 아이롱펌의 그런 장점이 어, 아주 드러나는 멋진 포마드 네, 영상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아, 고객님처럼 이렇게 이제 직모에 좀, 음, 어, 쏟아지는 이런 뻗는머리라면 어, 포마드펌 여름에는 너무 좋은 스타일이 될 것 같죠? 네, 어, 비슷한 모질을 갖고 계신 분들이 좀, 음, 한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오늘은 이제 펌 영상으로 좀, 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마무리 하는 모습까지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고요. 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